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김주연입니다. 안전보건공단 대구광역본부는 오십 인 미만 중소규모 사업장 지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 중소규모 사업장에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적용 이후 영세 중소기업의 혼란을 최소화하고 실질적인 지원을 하기 위해 산업안전 대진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 대진단이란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체계 마련을 위해 간단한 설문으로 안전수준을 체크하고 개선하는 과정입니다. 핵심 사항을 중심으로 오 점 척도, 열 개 항목으로 안전수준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삼색 신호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경계 단계로 안전보건관리체계가 매우 부족하니 반드시 지원을 받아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체계를 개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노란색은 주의 단계로 안전보건관리체계가 미흡하니 자체 개선 노력을 기울이거나 지원제도를 신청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녹색은 양호 단계로 안전보건관리체계를 유지하고 발전하려는 노력을 지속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장에서는 대진단 후 상황에 맞는 컨설팅과 기술지도, 시설 개선, 재정지원 등 정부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 후 공단은 소규모 사업장을 대상으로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컨설팅, 위험성 평가 컨설팅을 통해 자체적으로 대비하기 어려운 소규모 사업장에 대해 컨설팅을 직접 또는 민간에 위탁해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클린 사업장 조성 지원, 산업재해 예방시설 융자 지원, 안전동행 지원 등 재정 지원을 통해 사업장이 안전시설에 대해 투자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사업주 교육, 담당자 교육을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안전보건공단 안종주 이사장은 경산산업단지 공단에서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산업단지 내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의 사업주와 안전보건공단 대구 경북 소재 산하기관장 등이 모두 참석해 현장 의견을 청취하고 정부 지원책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안종주 이사장은 경산시 진량읍에 소재한 오십 인 미만 제조업체를 찾았습니다. 사업장 유해 위험 요인 발굴 등 위험성 평가 중심의 순회 점검을 진행하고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 이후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공단 대구광역본부에서는 몰라서 지원을 못 받는 정책 지원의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산업안전 대진단 홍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삼월에는 관내 대구 경북 산업단지를 대상으로 세 차례 릴레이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대구 북구 삼 공단 인근, 십삼 일 경북 경산 진량 산업단지 인근에서 대구고용노동청, 민간재해 예방기관과 합동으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에는 영천 산업단지 인근에서 캠페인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산업안전대진단 집중주간을 운영해 사업장 집중, 밀착 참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전국 팔십삼 점 칠만 개소 중 지원사업 미연계 사업장에 대해 산업안전대진단에 참여하도록 가용인력을 모두 대진단 사업에 동원합니다. 대진단 연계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사월 말까지 일 회차 방문 기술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해 전사적 역량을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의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산업안전대진단에 집중할 방침입니다.